원주를 찾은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먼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일부 후보들의 여성 혐오 발언, 사기 대출 논란 등을 언급하며 민주당을 범죄자 집단으로 규정했습니다.
정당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그 사람에게
그러면서 이번 선거는 시민과 범죄자들의 대결이라며 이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원주에서 정치 전문가 박정하와 예산 경제 전문가 김완섭을 반드시 당선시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.
나라를 맡길 겁니까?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게 이미 명명백백하게 드러났는데도 아니, 이번 선거는 여러분처럼 법을 지키고 사는 선량한 시민들과 범죄자들 간의 피할 수 없는 전쟁 같은 선거입니다. 거기서 나서 주십시오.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. 저희가 박정하, 김완섭이, 제가 여러분의 맨 앞에서 싸울 겁니다.
이 대표의 강원서도 발언도 다시 언급하며 민주당과 후보들에 대한 공세를 이어갔습니다.
중심으로 만들고자 나선 박정하가 그건 명백하게 비하입니다. 강원도를 정말 우습게 보고 강원도민을 무시하는 바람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이 강원에서 원주에서 표를 달라고 나서는 민주당의 후보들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?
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사오십 대가 청년과 여성 정책에 밀려 소외됐다고 말한 것과 관련해서는 조 대표가 다시 시민을 속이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.
박정하 이렇게 비오는데 만일 마치
한 위원장은 유세 현장을 찾은 지지자들과 시민들에게 야당의 불공정, 위선을 심판하기 위해 이틀 앞으로 다가온 사전투표부터 적극 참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?
어제는 민주당에서 김부겸, 정세균 두 명의 전 총리가 원주를 찾는 등 격전지 원주를 찾는 여야 지도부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나서.
이제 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이번 총선 강원도 판세를 사실상 결정짓게 될 원주 표심에 여야 모두 총력을 쏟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MBC NEWS 권기만입니다.